네, 오늘 첫 순서로 우리 지역의 생생한 소식을 만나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소식을 준비해 오셨나요?
네, 소식을 전하기에 앞서서 두
예, 예.
예.
분께 한 가지 여쭤볼게요.
네.
두 분 지금도 일기를 쓰고 계십니까?
일기요.
네.
제가 일기를 쓰게 생겼습니까? 쓰지 않게 생겼습니까? 네, 어때요?
아.
바른 생활을 하실 것 같아서 꼬박꼬박 쓰지 않을까?
예. 아, 이렇게 또 좋은 쪽으로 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는군요.
네.
제가 일기를 쓰지는 않아요. 전혀 쓰지는 않는데 가끔
아.
음.
중요한 일이 있었을 때 그날 하루를 정리하면서 메모는 좀 해둡니다.
네.
나중에 좀
음.
아, 네.
기억을 하려고요. 예.
네, 저도 지금은 사실 쓰지 않는데요. 이 초등학교 때 일기를 보통 많이 쓰잖아요.
네.
그때 꼭 개학 하루 전날에 몰아서 기억을
<laughs> 몰아치기 하죠.
아이고.
예.
더듬어가면서 썼던
<laughs>
네.
기억이 납니다.
맞아요. 예.
다들 그랬었나 봐요.
<laughs> 맞아요.
<laughs>
<laughs> 그런데
예.
네.
달라진 것이 요즘 아이들은 기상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그날의 날씨를 또 기록한다지요.
어,
세상 참 좋아졌는데요.
네.
요즘 이 일기 쓰기가 학생들의 인성교육 프로그램으로 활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그 소식 준비했는데요. 따끈한 현장으로 여러분 안내하겠습니다. 따뜻한 세상, 건강한 학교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들이 필요할까요? 자연 속에서 다양한 체험과 일기 쓰기를 통해 새로운 인성교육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 특별한 현장이 있습니다. 바로 초중고등학생을 위한 사랑의 일기 캠프인데요. 친구들과 소중한 추억을 쌓는 건 물론 자신의 꿈과 소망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좋은 기회. 즐거움 가득한 캠프 현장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오늘의 일기. 이천십삼 년 유월의 어느 날 날씨 맑아도 맑아도 너무 맑음. 여러분 기억하고 계십니까? 정말 귀찮게 했던 숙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일기인데요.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일기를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나는 오늘 일기 캠프 현장에 간다. 여러분도 일기장 들고 따라오세요. 바로 가보시죠. 바로 이곳이 세종시 금남면에 자리한 사랑의 일기 연수원입니다. 야, 뒤로 보니 그냥 산들이 병풍처럼 죄다 이렇게 둘러싸 있고요.
네.
앞으로는 논밭이 아주 조용한 곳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천일 년도에 이 학교가 그 폐교가 돼가지고 이천이 년부터 저희 연수원에서 인수를 해서 그 아이들 캠프 또 그 체험장 이런 곳을 운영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이곳에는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를 비롯해서 시대를 초월한 다양한 일기들이 전시돼 있습니다. 일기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거울과도 같은 존재인데요. 역사를 기록하고 나를 기록하는 소중한 일기. 그 안에 자신만의 추억은 물론 성장 과정을 솔직하게 담아낸 나의 얘기가 쓰여집니다.
그렇죠. 예. 이 매일매일 일기를 쓴다는 거 정말 독한 마음 품지 않으면 쉽지 않은 일 같아요.
맞아요.
끈기와 노력 없이는 어려운 일이죠.
<laughs> 그렇죠.
아니, 도대체 이 조용한 시골 마을에 이게 무슨 소리인지 쩌렁쩌렁 울리는 소리. 아니, 이게 도대체 뭐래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쉬!
쉬, 쉬, 쉬. 으라차차차 장정 좀 보세요. 잠깐만 시청자 여러분. 뒷모습 좀 보여주세요. 목 뒤로 흐르는 땀하며 또 이 코잔등의 땀 많이 힘든가 봐요.
네, 많이 힘들어요. 제가 처음에 인절미를 먹을 때는 이거 만들기가 쉬운 줄 알았는데 지금 이걸 해보니까 인절미 만드는 과정도 복잡하고 이게 하는 게 힘들다는 걸 느껴서 인절미 만드는 분 그렇게 고생하시는지 몰랐어요.
그렇지. 아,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어떻게 말도 이렇게 떡소리 나게 잘해요.
그동안 인절미 맛있게 만들어주신 방앗간님의 떡집 아주머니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무엇입니까? 감사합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그건 그렇고, 아니 이렇게 땀을 뻘뻘 흘리면서 오늘 여기 와보니까 어때요?
여기요? 여기 산 쪽이라서 또 이게 향긋, 이제 산 이제 냄새 있잖아요. 음. 산 냄새도 좋고 그래서 여기 오길 잘한 것 같아요.
귀엽네요.
으라차, 잘한다. 아, 오늘 한번 힘을 제대로 써보는데요. 저거 좀 한번 보세요. 저렇게 그냥 조물락거려서 <laughs> 인절미가 완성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들여다보실래요? 모양만큼은 근사하죠?
어, 잘 만들었는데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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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이게 웬일이에요? 불이야! 밥이야! 밥이야! 밥이라고요? 아이고 밥이에요 이게? 세상에! 어머어머! 이번에는 가마솥에다가 직접 밥을 지어봅니다. 전통 문화를 접할 기회가 적은 우리 친구들에게는 아주 특별한 체험이 되겠죠?
어, 아궁이에 불 피우려면 눈이 매울 것 같아요.
아이, 두말하면 잔소리죠. 지금도 우리 가음이 친구는 눈가가 촉촉해요. 많이 울었나 봐요.
네. 밥을 처음 해봤는데요. 그 가마솥의 연기 때문에 많이 울었어요. 남자가 울면 안 되는데. 밥할 때 부채질도 해야 되고 호도 불어야 돼서 정, 어, 정말 힘들었어요. 근데 발맛은 꿀맛일 것 같아요.
몇 그릇 먹을 겁니까?
백 그릇이요.
<laughs> 눈물을 흘려가며 지키고 있던 가마솥밥 잘 지어졌는지 들여다볼까요? 아우, 저 김나는 거 좀 보세요.
어, 김 모락모락, 예.
너무 맛있게 됐다. 고실고실하게 그냥 기름지고 맛있게 생겼죠? 우리 빨리 점심 먹읍시다.
야, 저 모습 좀 보세요. 그 구수한 향내에 취한 것 같지요? 네.
네, 빨리 먹고 싶겠어요, 아이들이요.
네. 저 기억하세요?
누룽지, 아.
네. 이 가마솥의 매력들 알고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누룽지 하나면 어린 시절 최고의 간식이었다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예.
맛있게 생겼다.
세상에, 이거 한번 배 드려야지.
<laughs> 잡숴보셔. 예, 잡숴보세요.
어쩌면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예, 맛있죠?
진짜 누룽지는 가마솥에 누룽지라더니.
잡숴보셔. <laughs> 예, 고소해요. 잡숴보셔. 이런 거 요즘은 맛 못 보지.
그러면요. 음. 아우, 요 소리 좀 보세요.
어. 아, <laughs> 죽여줘?
소리부터 다르네요.
그렇죠?
바삭바삭, 예.
그냥 바삭바삭하니 아우, 고소해.
어, 고소하고. 예.
음.
맛있게 드세요.
점심시간 손수 지은 밥으로 동네 어르신들을 대접하는데요. 어르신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또 함께 둘러앉아 맛보면서 우리 이웃에 대한 나눔과 또 봉사 정신을 배우게 됩니다.
네, 어르신과 아이들이 소통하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날 오후입니다. 교실 안에서는 에그 드랍 토론이 한창 이뤄지고 있는데요.
에그 드랍이요? 예, 뭔가 이게?
네, 에그 드랍. 말 그대로 달걀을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달걀에 종이, 빨대, 젓가락, 고무줄을 재료로 해서 높은 곳에서 떨어뜨려도 깨지지 않는 달걀을 만들어보는 실험입니다.
오, 그게 가능한가요?
그러니까요. 친구들에게 어려운 과제긴 한데요. 서로 머리를 맞대면 불가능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아, 우리 친구들 정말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네요.
네.
없는 것 같아요. 어떤 놀인가요?
아, 이건 이제 계란을 소재로 해서 각자 머릿속에 있는 이제 창의적인 그런 아이디어를 밖으로 끄집어내서 이걸 남과 함께 같이 이렇게 공유하고 소통함으로써 우리가 평소 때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한번 가능하도록 실현시켜보는 이제 그런 체험을 하는 어, 게임입니다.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의 도전이 시작됩니다. 본격적인 실험을 위해서 모두 옥상으로 올라갔는데요. 약 삼 미터 정도 되는 높이인데 이곳에서 달걀이 무사할 수 있을까요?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함께 머리를 맞대고 어떻게 하면 달걀이 깨지지 않을까 연구한 끝에 탄생한 달걀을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자, 지금부터 낙하 실험 준비를 합니다. 과연 협동식으로 똘똘 뭉친 우리 친구들의 머릿속에서 좋은 아이디어가 나왔는지 낙하 실험 시작합니다.
저희도 궁금하네요.
<laughs> 옥상에서 하나둘 떨어지는 친구들의 달걀 에그 드랍에 성공했을까요?
깨졌어.
아, 아쉽네요. 역시 쉽진 않아요.
실패! 실패! 친구들이 모두 머리를 맞대고 함께한 도전. 쉽사리 성공한 친구들이 나오지 않는데요. 어느덧 마지막 팀이 도전에 나섭니다.
아, 꼭 성공했으면 좋겠는데요, 이번 팀은요.
네, 제 마음도 친구들의 마음도 두근두근.
아.
제발.
달걀의 운명은 어떨까요?
예.
오.
안 깨졌어요.
<laughs> 네, 두 분 너무 기뻐하시네요. 성공을 확인한 아이들도 환호성이 터져 나옵니다.
아니, 오늘 이 달걀이 깨지지 않은 원인이 뭐라고 생각해요?
달걀이 너, 내려오면서 낙하산이 잘 펴지고 빨대 속에 에이포 용지를 찢어서 넣은 게 충격을 흡수해서 안 깨진 것 같습니다.
야, 이 기쁨을 누구와 함께 나누시겠습니까?
저희 같이 만들어준 조원에게 <laughs> 전해주고 싶습니다.
야, 그러면 우리 조원들 화이팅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서로 배려하는 마음도 알 수 있겠군요.
네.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미래를 꿈꾸는 나의 모습을 종이에 꼼꼼히 적어봅니다. 장래 희망부터 나와 가족을 위한 작은 소망까지 모두 담아 나무까지 걸어보는데요.
어, 아이들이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둘러보니까요, 정말 많은 소원들이 적혀 있더라고요. 꿈으로 가득하대잖아요.
그럼요.
기대하세요. 멋진 비행기 조종사가 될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우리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고 언니, 동생, 엄마 모두 모두 건강하게 사랑해요.
이제 일기를 한 줄 한 줄 적어가며 오늘 하루 동안의 일을 떠올려 봅니다. 쉽게 잊혀질 수도 있는 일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또 반성해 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인데요.
네, 뭐 매일 꾸준히 일기를 쓰면 아이들 인성교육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죠? 예.
그럼요. 사실 일기라고 하면 가장 귀찮은 숙제 중에 하나였고요.
음, 음,
밀리고 밀려서 몰아서 쓰던 기억들이 있는데 일기라는 거 왜 써야 되는 건가요?
음. 일기는 결국 자기의 스토리고 자기의 역사고 자기 자신을 반성하고 보다 나은 그 심성을 갖고 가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새로운 추억도 한 가지 더 만들고 나의 꿈을 이루기 위해 한 발짝 더 다가간 하루였는데요. 오늘 기분도 날씨만큼이나 맑음입니다. 오늘의 일기! 인생을 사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사람됨을 배우는 일이라죠. 나를 돌아보고 상대방을 이해하고 나아가 이웃을 사랑하는 실천하는 것. 이때가 아니면 제대로 배울 수 없는데요. 아이들의 지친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사랑의 일기 캠프. 많은 친구들이 함께해서 진정한 꿈과 행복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평소에 일 박 이 일 일기 캠프라고 해서 좀 걱정을 했어요. 뭐 저도 학창시절 그랬지만 아이들 일기 쓰는 거 좀 귀찮아하잖아요.
네. <laughs>
근데
네.
맞아요.
이걸 일 박 이 일 내내 일기만 쓰는 줄 알고 이걸 어떻게 할까, 아이들이 과연 참을 수 있을까 싶었는데요.
음. 네네.
그게 아니었어요. 체험거리도 많고 그 체험을 바탕으로 좋은 추억을 글로 남기는 그런 실습적인 그런 일기 쓰는 방법을 알려주는 그런 캠프였기 때문에 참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아, 오늘 아주 흥분하시네요.
그렇네요.
예, 제가 일기를 어렸을 때 쓰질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배운 것들이 많으신가 봐요. <laughs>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일기장 펴놓고 뭐부터 써야 되나 한숨을 내셨던 기억들이 있으실 텐데요.
예. 네.
거짓말 조금 보태서 체험거리가 워낙 많으니까요. 일기장 한 권이 모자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아. <laughs>
무엇보다도 함께하는 체험들이 많았어요. 서로를 배려하는 것들을 배우면서 요즘 학교의 문제라고 하죠. 집단 따돌림 같은 문제들이 좀
예.
음.
줄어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네.
네.
네, 참 이야기를 나누는 두 분의 모습을 보니까요. 일기 쓰기의 중요성을 배운 것 같은데요. 아이들은, <laughs> 아이들에게도 습관이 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요, 그 위인들의 습관 중에 하나가 일기 쓰기가 빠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게 하루에 한 번이 어렵다고 한다면 한 달에 한 번이라도, 그것도 미래 일기라고 해서 난 앞으로 이런 일을 하고 싶습니다라는 일기를 쓴다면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이들뿐만 아니라 지금 시청하고 계신 주부들, 또 아버님들도 직접 써보시면 어떨까요? 오늘을 기록한 일기가 여러분의 역사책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뭐 아이들에게 일기 써라 일기 써라 하면요, 아이들이 아니 엄마 아빠는 안 쓰면서 왜 나한테만 쓰라고 그래 이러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네.
예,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먼저 좀 모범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일기가 좀 어렵다 싶으면요, 메모하는 습관이라도 매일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따뜻하고 훈훈한 소식 잘 봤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